I need you. Just wanna be with you. You need me. That's right, boy. Just wanna be with you.
아, 정말 멋진 무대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네. 역시 요즘 대세인 걸그룹이라 뭐가 달라도 확실히 다르네요.
네.
네, 오늘 에이핑크의 Rainbow까지 와, 정말 엠씨 보기 잘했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싱가포르, 필리핀, 대만의 모델 스타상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시상은 몽골 후레대학교 정순훈 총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 스타상 싱가포르 그 수상자는 피터퉁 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The Asian Model Star Prize for Singapore goes to Peter Toon and Lin.
네, 피터 퉁은 싱가포르뿐 아니라 중국과 홍콩 등 국제 무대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델입니다. 린 역시 패션쇼, 주얼리쇼 등을 통해서 싱가포르를 대표하는 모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린 씨는 빨간 저, 아, 드레스가 굉장히 매혹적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I'm very honored to receive this award for Singapore. Thank you for your generous hospitality. Korea is a very beautiful country and I would love to visit again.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My name is Peter Tong. Um, I'm so honored to be here, receive such award. I'm actually representing Singapore. Um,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어서 필리핀의 모델스타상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상은 이명흠 장훈 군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 스타상 필리핀 그 수상자는 마이클 탄, 그웬 자모라 축하합니다.
The winners are Michael Tan and Gwen Zamora. 마이클 탄은 에트로나 던힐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의 컬렉션 무대부터 오를 정도로 실력을 갖춘 필리핀의 스타 모델입니다.
네, 그웬 자모라는 패션 의류에서부터 신발, 스킨케어까지 다양한 분야의 모델로 활동하면서 블록버스터급 영화에 출연하면서 입지를 굳히고 있는 모델입니다.
아,
네, 오늘 그웬 자모라 씨의 드레스는 백조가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줄 알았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날씨 전, 날씨는 덥지만 한국 사랑합니다. 마음은 따뜻합니다. 한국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두 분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대만의 모델스타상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상은 오라클 피부과 노영우 대표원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모델 스타상 대만 수상자는 조이셴, 슈얼리 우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The twenty twelve Asian Model Star Prize for Taiwan goes to Zoe Shen and Shirley Wu.
네, 조이셴과 슈얼리 우는 대만 내 최고의 모델스타로 꼽히고 있는데요. 모델로서 세계적인 디자이너들과 함께 작업하면서 실력을 키우고 드라마나 프로그램 진행자로서 역량을 넓히며 대만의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만에서 무빈셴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상을 받게 해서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셜리 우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大家好，我是来自台湾的沈宗林，감사합니다，谢谢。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조이 셴 씨였습니다.
모델 스타상 시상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홍콩의 모델 스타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시상은 대한민국 서울문화예술협회 최란 이사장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스타상
수상자는 윈스턴 림, 캐리 람 축하드립니다.
The winners are Winston Lee and Carrie Lam. 축하드립니다.
네, 윈스턴 리는 명실공히 홍콩의 대표 모델 스타인데요. 텔레비전과 지면 등 다양한 모델 활동을 활발히 펼치고 있습니다. 캐리 람 역시 모델 활동뿐 아니라 엠씨와 광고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스타 모델입니다.
한국에 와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윈스턴입니다. 반갑습니다. 하, 한국에 와서 행복합니다. 에, I love Korea.
네, 다음으로는 스리랑카의 모델 스타상을 시상하겠습니다. 시상은 한국방송코미디협회 엄용수 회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수상자는 와지임, 아마, 아만다 축하드립니다.
네, 두 분이죠. The winners are Wazi Yim and Amanda. 축하드립니다.
네, 와진과 아만다는 각종 쇼와 광고 등의 얼굴을 보이면서 스리랑카 최고의 스타 모델로 성장하고 있는 모델들입니다.
안녕하세요. I want to personally thank Mister Brian Kakovan, Mister Lee, and Mister C, and my father. Thank you very much.
I'm so excited. I would like to thank Korean Model Association, and I would like to thank especially people who going to winning, win this award. Thank you very much.
네, 이렇게 말레이시아, 태국, 싱가포르, 그리고 필리핀, 대만, 그리고 홍콩, 스리랑카까지 총 일곱 개 나라의 모델 스타상 시상을 마쳤습니다. 네, 이번에는 비비에프 인기 가수상 남자 가수 그룹 부분 시상이 있겠는데요.
어, 또 한 번 또 뜨거워지겠군요.
네.
네. 시상은 한국모델협회 양희식 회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비비에프 인기 가수상 남자 가수 그룹 부분 수상자는 비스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비스트는 요즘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는 남성 아이돌 그룹인데요. 파워풀한 보컬과 댄스로 전 세계인들을 매료시키고 있는 그룹입니다.
네.
네, 이천십일 년 정말 비스트의 활약이 대단했죠. 네.
점점 더 멋있어지네요.
예능이면 예능, 음악이면 음악, 정말 멋졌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비스트입니다. 네, 정말 굉장히 기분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홍승성 사장님 그리고 저희 큐브 엔터테인먼트 모든 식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 저희 우리 뷰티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비스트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음.
네.
아시아 최고 모델들과 함께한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아, 어느덧 일부의 끝을 맺을 시간이 왔네요.
네.
네, 잠시 후 이 부에서는 다양한 공연과 함께 아시아를 대표하는 스타들과의 특별한 만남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도 꼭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방금 전에 인기 가수상을 수상한 비스트의 파워풀한 축하 무대 감상하시면서 저희 셋은 이 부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직 난 널 잊지 못하고 모든 걸 다 잊지 못하고 이렇게 널 보내지 못하고 오늘도
다시 만들어볼게. 우리 이야기 끝나지 않게 아주 기나긴 살같이 파고스만 되는 상식업은 잠시 못해 새로 써내려가 시작은 행복하게 웃고 있는 너와 나. 네가 날 떠나지 못하게 배경은 출구가 없는 좁은 방.
아무렇지 않게 내게 키스하고 달콤한 너의 곁을 떠나가지 못해. 끝이라는 건 없어. 이렇게 난 또 잊지 못하고 내 가슴 속에 끝나지 않을 이야기를 쓰고 있어. 널 붙잡을게 놓지 않을게. 끝나지 않은 너와 나의 이야기 속에서 오늘도 픽션. 지금 여긴 행복한 이야기들밖에 없어. 너무 행복한 우리들만의 이야기가 이렇게 써있어. 점점 채워지고 있어. 너는 나에게로 달려와서 안기고 품 안에 안긴 너를 나는 절대 놓지 못해. 우리 끝이라는 건 없어. 이렇게 난 또 잊지 못하고 내 가슴 속에 끝나지 않을 이야기를 쓰고 있어. 널 붙잡을게 놓지 않을게. 끝나지 않은 너와 나의 이야기 속에서 오늘도 픽션. 다시 한 번 더 말하지만 지금 너는 내 옆에 있다고 그렇게 믿고 있어 나.
목적을 잃어버린 착각들의 끝은 어떻게 마무리 져야 해. 이 세계 자망스러운 내 모든 실패 눈물로 얼굴 말로 종이 외로운 행복할 수도 슬플 수도 없어. 이야기는
지금 난 너무나도 행복한 생각에 이야기를 쓰지만 모든 게 바람일 뿐이라고 여전히 난 행복하고 우리